오토캐드 필수 명령어 REVCLOUD는 구름 형태의 객체를 그리는 기능입니다. 명령어 창의 단축키 REVC를 입력을 하고 스페이스, 호 길이 옵션 A 스페이스, 호 길이 3 스페이스. 명령어 창을 보면 객체, 직사각형, 다양한 형태로 구름 형태의 객체를 그릴 수가 있는데요. 직사각형 R 옵션 R 스페이스. 첫 번째 점 클릭을 하고 두 번째 점 클릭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내가 원하는 형태로 구름형 객체를 그리고 싶다면 폴리선을 사용을 하면 됩니다. 단축키 PL 입력을 하고 내가 원하는 형태로 객체를 그리겠습니다. 구름형 revision 단축키 REVC 스페이스. 명령어 창에 객체 옵션 알파벳 O 스페이스, 객체 선택을 하고 스페이스. 더 자세한 내용은 캐드신 채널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